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송이를 따러 가고 있는데요. 자, 자연산 송이를 채취하러 가겠습니다. 자, 송이밭은 다 각자가 주인이 있으니까 허락되지 않은 곳에서 송이를 캐면 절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데나 송이가 난다고 해서 들어가서 막 따시면 절도로 처벌받을 수 있으니까 아무나 채취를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점 아시고요. 저는 또 지인의 산에 가기 때문에 마음 놓고 가서 송이가 있을지 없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송이 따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이 따러 왔는데요. 한 시간째 지금 이렇게 산을 헤매고 있는데요. 노루궁뎅이 버섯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자, 이렇게 산 속에 소나무가 있는 곳에 들어왔는데요. 도토리 나무가, 참나무가 이렇게 군락을 져 있는 곳도 있고, 소나무가 군락을 져 있는 곳도 있고요. 그리고요, 아무데나 찾아 헤매면 힘듭니다. 그렇게 다니다 보면 사람이 다닌 길이 있습니다. 송이 따라 다녔던지 어쨌든 다닌 곳이 있습니다. 그 길을 쫓아서 찾아 헤매야 되고요. 자, 그래도 빈손은 아니고요. 이렇게 노루궁뎅이 버섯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요걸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루궁뎅이 버섯을 딴 곳에서 조금 멀지 않은 곳에 또 이렇게 노루궁뎅이 버섯을 발견했습니다. 저 밑에도 있고요. 이 한 나무에 여러 개가 달려있네요. 자, 여기도 달려있고, 여기도 달려있고, 여기. 자, 이게 처음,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여기, 그 다음에 이 밑에도 있습니다. 자, 밑에도, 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노루궁뎅이 버섯을 작은 것은 남겨두고요. 큰 것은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공은 안 치네요. <laughs> 그래도 처음 산행인데, 지인이 산이라서 속초에 내려와 가지고요. 버섯 따러 왔는데, 그래도 헛손질 하지 않고 그래도 노루궁뎅이 버섯이라도 따갖고 가네요. 송이는 아직 잘 안 보이고 있네요. 자, 이걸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깊은 산 속에 들어오니까요, 이렇게 거미줄도 많습니다. 요거는 좀 심하지 않은 거미줄인데요. 또 이렇게 깊숙이 들어와 있으니까 야생 멧돼지나 이런 동물들을 만날지 모르니까 나무를 이렇게 뛰들여서요, 동물들이 도망가도록, 해를 끼치지 않도록 좀 멀리 쫓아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소리도 내주시고요. 깊은 산속에 들어가시면 동물들은 사람하고 맞닥뜨리면 사람한테 덤비겠지만 이렇게 소리를 내서 멀리 쫓아버리면 도망갑니다. 위협을 느끼면 도망을 가니까 이렇게 소리를 내주는 게 좋습니다. 자, 헤매고 헤매다가 또 싸리버섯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자, 이게 웬 떡이야. 나오라는 송이는 안 나오고 이렇게 싸리버섯이 올라와 있습니다. 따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분 좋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싸리버섯을 한 군데서 세 송이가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왔고요. 자, 요 포자는 다시 묻어두고요. 요 옆에도 이렇게 싸리버섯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자라도록 내버려 두고요. 요거는 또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속에 깊숙이 들어왔더니 이렇게 작은 폭포도 있네요. <laughs> 예, 폭포라는 게 뭐 다른 게 있겠습니까? 이렇게 낙차를 두고 떨어지면 이게 폭포입니다. 소형 폭포를 만났습니다. 자, 열심히 또 버섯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물들이 다닌 길도 있고요. 뭐 사람들이 버섯 따라 다니는 곳도 있고, 예, 산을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데도 야생 싸이버섯이 나고 있는데요. 어려서 딸 수가 없습니다. 더 크도록 내버려 두도록 하고요. 옆에 있는 것은 독버섯입니다. 자, 이렇게 싸리버섯 두 개가 올라오고 있고요. 그 외에 독버섯은 여기저기 왜 쓸데없는 버섯이 이렇게 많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송이나 <laughs> 능이 이런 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가다 보면 오리궁뎅이 버섯도 땄고 싸리버섯도 땄으니까 또 능이도 만나고 송이도 만나겠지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계속 산의 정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쌀이버섯들이 이렇게 나고 있어서요. 주위에 큰 것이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저쪽 쌀이버섯이 막 나오고 있어 가지고요. 자, 여기도 쌀이버섯이 나오고 있고요. 자, 여기도 있네요. 주위를 살펴보아야 되겠습니다. 좀 큰 놈들이 있나? 아, 이쪽으로도 예, 쌀이버섯이 나오고 있고요. 크지가 않습니다. 주위에 예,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살펴보고요. 많이 있나 살펴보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나무가 멋지네요. 바위들과 어우러져서 자, 가지를 많이 뻗었습니다. 자, 바위들이 쭉 있고요. 소나무 몇 그루가 있는데, 자, 예, 굵기는 엄청 굵습니다. 그 뒤에 나무도 멋지네요. 자, 산속에 이렇게 바위와 소나무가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자, 산 위에 좀 깊숙이 올라오니까요. 자, 이런 버섯들이 있는데 이게 무슨 버섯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도 한 무더기 있고요. 또 이쪽에도 이렇게 한 무더기 있습니다. 이게 무슨 버섯인지 모르니까 한번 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능이는 까무죽죽한데, 자, 이렇게 이런 버섯이 따기 전에는 혹시 색깔이 이런 색깔이지 않을까요? 모르겠습니다. 한번 따서 냄새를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자, 모르겠습니다. 무슨 버섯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식용버섯 같아요. 생긴 게 식용버섯 같습니다. 자, 여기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무슨 버섯인지 모르니까 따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고래요. 가랑잎이 얼마나 많이 떨어져서 썩었는지, 몇 년을 썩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걸음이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짐승들이 지나다닌 발자국이 움푹 움푹 들어가 있고요. 사람이 다녔는지 짐승이 다녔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산 정상을 올라가니까 힘이 많이 드네요. 그래도 서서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골이 전부 가랑잎으로 썩어서 와, 엄청납니다. 자, 지금 경사도가 엄청난 지금 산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 소나무를 보시면요, 이것도 90도로 안 자라고 위에 밑에, 언덕 밑으로 좀 누워 있습니다. 45도 경사가 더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저쪽에 나무에 버섯이 하나 보여가지고요. 무슨 버섯인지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산에 다니는 거는 이제 처음이라 갖고요. 무슨 버섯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까 그 버섯은 느타리 버섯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여기, 자, 나무에 나는 버섯들은 대부분 먹는다고 해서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버섯이 이상하게 생겼네요. 자, 혹시 알 수가 없으니까 갖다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한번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궁뎅이 버섯이 털이 다 떨어져 나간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자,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 버섯이 다 썩었네요. 아, 겉은 썩었어도 속은 그래도 깔끔하네요. 겉만, 네, 썩어 보이네요. 이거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버섯인지. 자, 이제 정상인 듯 한데요. 경사가 이제는 좀 완만해졌습니다. 아, 자, 소나무도 엄청 굵고요. 키가 짧습니다. 자, 키가 짧고요. 제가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자, 나무들이, 멋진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산 정상에. 자, 이런 것들은 캐가면 돈 좀 되는 나무들인데 <laughs> 아깝습니다. 자, 아직 송이나 능이는 만나지 못했습니다. 이 능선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더 올라가 보고요. 다른 능선을 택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솔잎이 많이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풀이 많이 나고 이래가지고 이런 산에는 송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 능이라도 만났으면 좋겠는데 능이도 별로인 것 같아요. 자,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런 형님들은 여기서 한 1000년은 사신 것 같아요. 그런데 야, 진짜 너무하네. 송이 한 뿌리 안 품고 있고 참. <laughs> 야, 엄청납니다. 나무가. 와, 엄청나게 웅장합니다. 자, 산속 깊이 올라오니까, 높이 올라오니까 나무들이 크진 않습니다. 크지는 않는데 옆으로 야, 엄청 뻗고 가지도 아주 엄청납니다. 아, 가지 하나가 제 팔뚝만 합니다. <laughs> 아, 제 팔뚝보다 더 큽니다. 와, 엄청납니다. 자, 정상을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아요. 그런데도 능이를 만나지 못했습니다. 송이나 능이를 만나지 못했고요. 능이는 좀 높은 지역에 습기가 많은 쪽에 산다고 하는데, 높이 올라왔는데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능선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또 노루궁뎅이 버섯을 하나 만났습니다. 자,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땄습니다. 자, 야생잣이 떨어져 있어서 다른 것들은, 예, 마른 것들은 뭐 다른 동물들이 다 파먹었는데요. 요건 금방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깠더니, 자, 잣이 요만큼 나왔습니다. 근데 다시 내 앞에 이 잣이 나타나면 안 됩니다. 예, 송진이 엄청납니다. 지금, 예, 보시면 송진이 묻어갖고 손이 다 이게 다섯 손가락이 지금 다 붙어 있습니다. 자, 이쪽 왼손은 카메라를 켜느라고 바위에 좀 문질렀는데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까맣습니다. <laughs> 쩍 들어붙어 안 떨어집니다. 와, 환장하겠습니다. <laughs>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호리로 왔는데요. 파도가 좀 셉니다. 자, 제가 도원리에 버섯 따러 갔다가, 예, 버섯 따는 걸 마치고요. 여기가 가까워서 어제도 방송을 해드렸는데, 자, 오늘 가까운 곳에 있어가지고 상황이 어떤지 알려드리려고 여기 오호리로 왔습니다. 자, 파도가 많이 높고요.
자, 낚시할 곳이 많지 않습니다. 자, 갯바위에 파도가 넘쳐서 네, 낚시할 만한 곳이 많지 않고요. 자, 이쪽으로 방파제 쪽에 몇 분이 계시고, 그리고 왼쪽으로 바위 높은 쪽에 몇 분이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자, 이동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도가 많이 높습니다. 오늘은 자, 여기 바위 위에서 영상을 시작했습니다. 여기 위가 알록달록 멋이 있어 가지고요, 이렇게 올라왔고요. 자, 남쪽으로 살펴보았으니까 북쪽으로 한번 살펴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쪽의 높은 지대는 사람들이 좀 있네요. 조황은 어떤지 빨리 가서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위들이 멋지네요. 풍경이 멋있습니다. 자, 집으로 왔습니다. 집에 와서요, 싸리버섯은 이렇게 물에다 담궈 놓았고요. 자, 노루궁뎅이 버섯은 여기 있고, 요 노란색은 이거 먹는 건지 못 먹는 건지 몰라가지고 지금 버섯 박사가 오면 물어보고, 예, 먹는 건지 버리는 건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자연산 느타리 버섯 같기도 하고요. 일단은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